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쉽게 떠먹는 일본어 첫걸음의 저자 박지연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화면 앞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은 일본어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셨는데요. 일본어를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마음먹게 한 계기가 있나요? 저는요, 이 노래 듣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중학교 때 제 친구가 저한테 일본 노래를 하나 소개시켜줬어요. 저는요, 그 아름다운 일본 노래 가락에 취해서요, 노래를 이렇게 듣고 있는 동안에 이 노래의 가사말은 어떤 의미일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고요. 그 궁금증을 계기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는요, 제가 좋아서 일본어 공부를 시작해서 그랬는지 굉장히 즐겁게 배웠고요. 또 그리고 아직까지 그 흥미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본 속담 중에요, 好きこそものの上手なれ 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요, 즐겨하면 잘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 말은요, 모든 배움에 있어서 좋은 교훈을 안겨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뭐든지요, 내가 좋아서 배우면요, 그 배우는 과정이 정말 즐겁고요. 또 그렇게 해서 얻은 결과에는 나를 성장시킬 보물이 숨어있게 마련이죠. 자, 일본어 공부를 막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있어서도요, 일본어가 정말 내가 좋아서 시작한 일본어가 되었으면 하고요. 이 강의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인사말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자, 이제부터 저와 함께 일본어의 문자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모든 왕초보의 기본인 히라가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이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여기 이렇게 짧은 문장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コンビニでおにぎりを買いました。コンビニでおにぎりを買いました。 우리말로요, 편의점에서 주먹밥을 샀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짧은 문장의 글자 모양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도록 하려고요. 자, 먼저 이 동글동글한 글자 있죠? 자, 이 글자를요, 일본어로 히라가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각이 살아있는 이 뾰족뾰족한 글자 있죠? 자, 이것을 일본어로 가타카나라고 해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자도 쓰네요.
네. 일본어의 문장은 이와 같이요. 히라가나, 가타카나, 그리고 한자를 기본으로 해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히라가나인데요. 이제 히라가나를 공부하면요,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사전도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요, 이 히라가나를요, 청음, 탁음, 반탁음, 요음, 초금 이런 순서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그 중에 가장 첫 스텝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히라가나의 청음을 문자와 매치해서 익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청음의 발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청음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교재 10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청음은요, 문자가 약 50개 있다고 해서요, 이 표를 50음도라고 불러요. 자, 이 50음도를 보면요, 가로에는요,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 그리고 세로에는요, 아행, 카행, 사행, 타행, 나행, 하행, 마행, 야행, 라행, 그리고 와행, 마지막으로 응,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아행부터요, 문자와 발음을 제가 이렇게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교재를 보시면서 이 문자와 발음을 매치시켜서 잘 익혀보시면 돼요. 자, 제가 히라가나의 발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먼저 아행입니다. 아, 이, 으, 에, 오, 아, 이, 으, 에, 오. 자, 주의하실 발음은 바로 이 으인데요. 우산이나 우유처럼 우리말의 우는요, 입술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발음을 하죠. 그런데 이 일본어의 으는요, 우리말처럼 입술을 동그랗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입술에 힘을 빼고 평편하게 만든 상태에서 우하고 으의 중간 발음을 낸다라는 요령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힘을 빼시고 으, 으 이렇게 발음을 해주세요. 자, 다음은 카행입니다. 가, 기, 그, 게, 고, 가, 기, 그, 게, 고. 자, 우리말에 기역자음하고 비슷한 소리가 나죠. 자, 그런데요, 이 카행의 발음을 기역자음하고 비슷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은 가, 키, 쿠, 게, 코 이렇게 세게 발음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일본어의 발음은요, 우리말처럼요, 이렇게 공기가 많이 나오는 언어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요, 가볍게 가만가만 발음을 하시는 게 예뻐요.
자, 그리고요. 자, 가행음은요. 어두에 왔을 때하고 어중에 왔을 때가 발음하는 요령이 조금 달라요. 예를 들면요. 코에, 코에 이렇게 어두에 왔을 때는요. 코, 키역하고 비슷하게 소리를 내시고요. 아까, 아까 이렇게 어중에 왔을 때는요. 까로요. 약간 된 소리가 나게끔 발음을 해주시는 게 듣기 좋습니다. 자, 다음은 사행이에요. 사, 시, 스, 세, 소, 사, 시, 스, 세, 소. 다음은 타행입니다. 타, 찌, 쯔, 데, 토, 타, 찌, 쯔, 데, 토. 예, 주의하실 발음은 바로 이 쯔입니다. 자, 이 쯔를요, 국어 표기로는 쓰라고 표기를 하거든요. 쓰시마섬 그러잖아요. 그래서 틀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쯔는요, 앞니 뒤쪽에다가 혀를 딱 대고 있다가요, 공기를 마찰시켜서 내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앞니 뒤쪽에 혀를 딱 붙이고 있다가요, 혀 끝만 조금 떼가지고 공기를 마찰시켜서 발음을 해보세요. 쯔, 쯔 이렇게요. 자, 다음은 나행입니다. 나, 니, 누, 네, 노. 나, 니, 누, 네, 노. 다음은 하행입니다. 하, 히, 흐, 해, 호. 하, 히, 흐, 해, 호. 자, 다음은 마행이에요. 마, 미, 무, 메, 모. 마, 미, 무, 메, 모. 자, 이어서 야행입니다. 야, 유, 요. 야, 유, 요. 야행은 이렇게 카나가 3개밖에 없죠. 자, 다음은 라행입니다. 라, 리, 르, 레, 로. 라, 리, 르, 레, 로. 자, 마지막으로 와행이요. 와, 오, 와, 오. 자, 와행은요. 자, 여기 이렇게 오가 있잖아요. 자, 이 오는요, 우리말로 무엇 무엇을 또는 무엇 무엇을 이라는 조사일 때로만 쓰이고요. 그 이외의 오 발음은요, 모두 아행에 있는 오를 써요. 발음이 똑같잖아요. 얘는 조사 전용이고요. 그 이외에는 자, 이 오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마지막으로요. 들어보세요. 응, 응. 자, 응은요, 일본어의 받침 역할을 하는데요. 자, 우리말의 니은, 미음, 이응과 같은 소리를 냅니다. 자, 그리고 받침처럼 쓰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어의 첫머리에는 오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히라가나의 청음의 발음을 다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문자와 발음이 머릿속에서 탁 정리가 되셨나요? 자, 일본어로 된 단어를 자유자재로 쓰고 빨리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마음이 굴뚝 같으시죠? 자, 여러분들 교재 12페이지를 보시면 이 그림과 단어를 이렇게 같이 실어놨어요. 여러분들은 그림을 보시면서 단어를 반복해서 읽는 연습 꼭 해보세요. 예, 다음은요, 히라가나의 탁음과 반탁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탁음이란 무엇이냐면요. 탁음은요, 자, 히라가나의 가행, 사행, 타행, 하행의 오른쪽 글자 위에요, 탁점, 땡땡이라고 그래요. 탁점이 붙은 음을 말해요. 자, 제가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이제부터 여러분들께 탁음의 발음을 제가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표 또는 이 표를 잘 보시면서 청음하고 어떻게 다른 소리가 나는지 한번 비교하면서 들어보세요. 자, 먼저 가행입니다. 가, 기, 그, 게, 고, 가, 기, 그, 게, 고. 다음은 자행입니다. 자, 지, 즈, 제, 조, 자, 지, 즈, 제, 조. 다행이요. 다, 지, 즈, 데, 도, 다, 지, 즈, 데, 도. 마지막 바행입니다. 바, 비, 브, 베, 보, 바, 비, 브, 베, 보. 자, 발음의 요령 다 체크되셨나요? 자, 주의하실 발음은 바로 이 자행이에요. 자, 우리나라 말로요, 자라고 생각하시면요, 발음이 좀 가벼워요. 어떻게 발음하시면 예쁘냐면요, 영어의 Z 발음 있죠. 즈즈즈즈 이렇게 소리가 나죠? Z 발음을 하는 요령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발음을 하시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쯔하고 똑같이 이 자행은요, 앞니 뒤쪽에서 역시 마찰을 해서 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앞니 뒤쪽에다가 혀를 가지고 와서 딱 붙이고 있다가 즈즈즈즈 요거 하는 요령으로요. 자, 지, 즈, 제, 조 약간 느끼하게 이렇게 발음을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발음이 예뻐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요, 다음으로 자, 여러분들에게 반타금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반타금이란 무엇인가? 반타금은요, 하행의 오른쪽 하나 위에다가요, 반탁점, 동그라미 있죠? 이 동그라미가 붙은 발음을 바로 반타금이라고 그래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발음을 한번 들어보세요. 바, 비, 브, 베, 보, 바, 비, 브, 베, 보. 자, 우리나라의 피읖 받침하고 좀 비슷하죠? 역시 이 반타금도요, 어 뒤에 왔을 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중에 왔을 때 발음하는 포인트가 조금 달라요. 잘 들어보세요. 먼저 어디에 왔을 때는요, 피카츄, 피카츄, 피읖처럼 소리가 나죠. 그리고 이렇게 어중에 왔을 때는요, 삿포로, 삿포로, 약간 된 소리도 나죠. 이렇게 해주시면 듣기 굉장히 좋은 발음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타금과 반타금까지 공부를 해봤는데요. 자, 이 말은요, 타금, 반타금을 이렇게 글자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요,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단어를 통해서 공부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여러분 교재를 보시면요, 단어가 나와 있어요. 단어를 반복해서 여러 번 읽어보세요. 자, 다음은요, 요음과 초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음이라는 것은요, 각 행의 2단이에요. 자, 히라가나인 야, 유, 요를요, 조그맣게 쓴 글자를 말합니다. 자, 이음은요, 표기, 글자는 두 글자이지만요, 발음은 한 박자로 해줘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제가 요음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발음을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이 요음의 문자를 잘 보시면서요, 발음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캬, 규, 교, 갸, 규, 교, 캬, 규, 교, 갸, 규, 교. 다음이요. 샤, 슈, 쇼, 자, 주, 조, 샤, 슈, 쇼, 자, 주, 조. 다음이요. 차, 쭈, 조, 차, 쭈, 조. 다음이요. 냐, 뉴, 뇨, 냐, 뉴, 뇨. 다음이요. 샤, 휴, 효, 야, 뷰, 벼.
갸, 뷰, 표, 샤, 휴, 효, 야, 뷰, 뾰, 갸, 뷰, 표. 다음이요. 냐, 뮤, 묘, 냐, 뮤, 묘. 다음이요. 랴, 류, 료, 랴, 류, 료. 자, 이렇게 요음을 들어봤는데요. 요음도 역시 이렇게 문자를 하나하나만 보면은 이미지가 잘 안 떠올라요. 굉장히 막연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요, 단어를 들려드릴까 하고요. 자, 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카드를 준비해봤어요. 자, 여러분들 읽어보려고요. 자, 먼저 얘는 히예요. 그리고 얘는 야죠. 가나는 두 개이지만 발음은 한 박자. 히하고 야를 합쳐서 한 박으로 소리내면 이렇게 해서 샤, 샤. 그리고 얘는 쿠죠. 자, 그러면 우리 읽어볼 거예요. 자, 합쳐서 읽어보세요. 샤크, 샤크. 숫자 100이에요. 100원 할 때 100이요. 자, 연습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히라가나 시죠. 그리고 얘는 유예요. 가나는 두 개이지만 발음은 한 박자. 이렇게 합쳐서 발음이 슈. 그죠? 그리고 얘는 발음이 니예요. 자, 그러면 준비되셨죠? 우리 읽어볼게요. 자, 읽어보세요. 슈미, 슈미. 취미라는 뜻이에요. 그죠? 제 취미는 할 때 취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 히라가나 기. 그리고 얘는 요. 자, 합쳐서 하나로 소리내면 쿄. 그죠? 자, 그러면 자, 얘는 히라가나 리네요. 자, 발음해 보세요. 쿄리, 쿄리. 거리라는 뜻이에요. 몇 미터, 몇 킬로 할 때 거리요. 자, 그러면 우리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 여러분도 착 보시고 읽어보세요. 어떻게 읽었나요? 자, 해볼게요. 샤크, 샤크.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짠. 슈미, 슈미. 취미요. 자, 마지막 짠 읽어보세요. 교리, 교리. 자, 거리라는 뜻이었죠. 자, 이렇게 단어 속에서 요음은 이해를 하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히라가나의 요음 그리고 요음의 발음 이렇게 다 함께 단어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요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요? 그렇죠. 가나는 두 개, 발음은 한 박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다음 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으로 초금인데요. 초금이란 타행의 뜻을 작게 표기한 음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요, 이 초금은요, 일본어에서 받침의 역할을 해요. 그리고 뒤에 오는 자음에 따라서요, 우리말의 기역, 비읍, 시옷 받침과 비슷한 소리를 냅니다. 자, 초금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반드시 한 박자를 끌어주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이제 우리말의 받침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면은 진짜 받침처럼 이렇게 한 글자, 한 박자로 소리를 내버리시는 수가 있는데요. 초금은요, 초금 자체를 단독으로 한 박자 길이를 끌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자칫 잘못 발음을 하다 보면은 초금은요, 의미가 통하지 않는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단어를 예를 들면서 자세하게 공부를 해볼게요. 자, 제가 여기 이렇게 단어를 준비해 봤어요. 자, 먼저 또 뒤에 이렇게 카행음 앞에 초금이 오면요, 우리나라 말의 기역 받침하고 비슷한 소리가 납니다. 잘 들어보세요. 속끄리, 속끄리. 남김없이 모두라는 말이에요. 뒤에 나와 있는 자음의 영향을 받아서 기역 받침과 같이 소리가 났죠. 자, 이번에는 다음 단어 읽어볼게요. 이빠이, 이빠이. 자, 뒤에 있는 파행음의 영향을 받아서요, 비읍 받침하고 비슷하게 소리가 났죠. 이빠이 하면은 가득이라는 뜻이에요. 자, 마지막 단어요. 잘 들어보세요. 어떠, 어떠. 토의 영향을 받아서 시옷 받침하고 비슷하게 소리가 났어요. 남편이라는 의미의 단어예요. 자, 이 초금은요, 반드시 한 박자를 끌어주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단어를요, 우리나라의 받침처럼, 기역 받침처럼 해갖고요, 속끄리라든지요, 또는 이빠이라든지, 오또 이렇게 발음하면 저 박자가 하나씩 줄어들어서요. 속끄리가 아니라요, 속끄리, 이빠이가 아니라요, 이빠이 이렇게요 발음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은 네이티브 스피커의 정확한 발음이 녹음되어 있는 CD가 있죠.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단어를 중심으로 잘 듣고 그리고 열심히 말하는 연습 꼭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자, 히라가나의 장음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 넘어갈 건데요. 여러분들은 교재 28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간단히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히라가나의 장음은요, 먼저 아단에다가 아, 2단에 이, 우단에 우, 그리고 에단일 때에는요, 에 또는 이를 보태주시고요. 마지막으로 5단에 오 또는 우를 보태주시면 장음 표기가 돼요. 예를 들면 아단에다가 아를 넣었을 때요. 자, 이게 바로 장음 표시예요. 이 장음이 없을 때는요, 오바상 이렇게 네 박자거든요. 그런데 장음이 들어가면요, 들어보세요. 오바상, 오바상 길어졌죠. 왜냐? 이 기호는요, 앞에 있는 히라가나를 두 박자로 발음하세요 라는 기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없으면 오바상, 있으면 오바상 이렇게 박자가 늘어나요. 이번에는요, 2단에 이를 보태면요, 여기 바로 장음 기호예요. 없어지면요, 오지상, 오지상 네 박자지만 장음으로 읽으면 오지상, 오지상 이렇게 길어져요. 세 번째, 우단에 우를 붙일 때요. 역시 이 우가 없으면요, 두 박자겠죠. 하나, 둘. 그래서요, 유키, 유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요. 그런데 우가 붙으면요, 유기, 유기. 용기를 내 할 때요, 용기가 유기예요. 그 다음에 에단에는요, 자, 이를 붙은 부분이요. 자, 세, 세, 그 다음에 길게 읽어라 그러니까 딴, 딴 이렇게 두 박자 되겠죠. 잘 들어보세요. 센세, 센세. 쓰기는 이렇게 쓴다고요. 센세이 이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5단에다가 오 또는 우를 넣는데요. 자, 우리 예문에는 우를 넣은 예문으로 한번 읽어보려고요. 오또 우사 응이지만 여기에는 우는 5단인 토를 길게 읽어라 라는 표시요. 들어보세요. 오토상, 오토상, 아버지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우를 길게 읽어라 라는 장음 표시예요. 자, 그리고요. 예쁜 발음을 하는 포인트. 요음에다가 우를 붙이면은 장음으로 읽으세요 라는 표시예요. 미리 알아두면은 단어 읽을 때 도움이 되겠죠? 자, 우리 방금 공부했죠? 이렇게 하면은 쿄, 짧게 쿄죠. 여기다 우를 넣으면요. 따라가보세요. 쿄, 쿄, 오늘 이런 뜻이에요. 오늘. 하나 더 해볼까요? 이게 없으면요. 지에다가 유에서 한 박자 하면은 주, 그죠? 요걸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주, 주, 숫자 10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해서요. 자, 히라가나의 청음, 탁음, 반탁음, 그리고 요음과 조음, 마지막으로 이 장음까지 싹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단어를 많이 읽어보시고 연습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그냥 눈으로만 교재를 이렇게 쑥 보지 마시고요. 꼭 소리내서 발음하는 연습해보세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